네, 사회복지 실천 분야 2차 현장에 대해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산업복지부터 다시 살펴보도록 할게요. 산업복지. 산업복지가 뭘까요? 네, 노동 현장에 참여하는 노동자와 그 가족 구성원들을 지원하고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제도를, 그런 복지 영역을 우리가 산업복지라고 합니다. 산업 현장에 있는 분들을 특히 많이 돌보는 역할을 하겠지요. 예, 이러한 산업복지는 기존의 공공적인 산업복지 제도가 있습니다. 뭐 이를테면 우리나라의 사회보험이죠. 공적인 사회보험 제도로서 의료보험, 또 산재보험, 고용보험, 연금보험과 같이 국가에서 시행하는 공공적인 복지 제도가 이미 시행되고 있는 것이죠. 이와 다르게 기업복지라는 개념은 산업복지와 좀 더 연결된 그런 복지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기업복지는 뭘까요? 사용자에 의해 제공되는 복지 서비스. 다시 말해서 사용자는 뭘 말한가요? 사용자는 기업 자체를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고용계약에 따른 근로자의 일을 시키는 사람, 그러니까 사장님, 뭐 회사 대표, 그러니까 기업이라는 얘기죠. 기업이 근로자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만들어 놓은 어떤 조치들, 서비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업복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럼 기업복지를 왜 할까요? 어떤 기업의 종사자들이 그 기업에서 좋은 서비스를 받아요. 그러면 그 기업에 대한 충성도가 높겠죠. 그러면 생산성도 높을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것이 기업복지, 산업복지가 행하게 되는 그런 이유 중에 가장 큰 이유라고 볼 수 있습니다. 기업복지는 몇 가지의 종류가 있어요. 앞서 얘기했던 뭐 공공산업복지도 있고 일반 민간 뭐 복지도 있고 또 각종 보험이라던가 뭐 회사에서 제공하는 서비스, 뭐 보너스, 뭐 수당, 뭐 특별수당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죠. 또 노동자 자주복지도 우리가 종류 중에 하나다. 네, 여러 가지 종류 중에 하나고 체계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럼 자주복지는 뭐냐? 노동자가 스스로 자신의 일을 스스로 하는 그런 복지를 얘기를 해요.
그런 것들이 우리가 노동조합이라든가 노동자들이 만든 다양한 어떤 단체들, 이런 곳에서 노동 환경을 개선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어떤 형체적 노력, 서비스 이런 것들을 우리가 노동자 자주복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그래서 국가에서 직접 제공하는 공공서비스, 그리고 기업이 제공하는 기업복지, 그리고 노동자 자주복지, 이렇게 크게 세 가지 체계로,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근로자 원조 프로그램이라는 것이 있어요. 이런 것은 뭘 얘기를 하냐면 근로자를 도와주는 프로그램은 어떤 것이 있느냐. 이를테면 알코올, 약물 중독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상담하고, 또 가족 문제라든가 어떤 자녀의 진로 문제, 또 가족의 어떤 그 문제들, 이런 것들 다 모아서 상담합니다. 또 근로자의 퇴직 후 어떤 일의 역할, 이런 것뿐만 아니라 근로자의 자격증 취득이라든가 근로자의 뭐 거주 환경, 아파트, 뭐 집, 뭐 대출, 뭐 이런 것까지 다 우리가 근로자 원조 프로그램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다섯 번째, 교정복지입니다. 교정복지는 뭐냐면 교도소, 우리가 잘못을 저지른 사람들 교도소 가잖아요. 그 교도소에 있는 사람들의 인권이라든가 또 그런 비행 청소년이라든가 범죄인의 재활, 또 예방, 또 범죄 피해자, 이런 사람들을 돕는 그런 활동을 우리가 교정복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교정복지와 관련된 제도를 한번 살펴보면 갱생보호, 조건부, 선도 조건부 기소유예, 보호관찰, 사회봉사, 범죄 피해자 보호지원 이런 것들이 있어요. 한번 좀 더 살펴볼게요. 갱생보호는 뭐예요? 교도소라는 수용시설에서 나와서 재범에 빠지지 않도록 선도하고 그들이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 그걸 보고 갱생이라고 합니다. 갱생. 갱생. 다시 살아난다. 뭐 이런 뜻이죠. 갱생, 다시 살아난다. 바람직한 상태로 돌아온다. 갱생한다. 우리가 다시 태어났다. 뭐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그 다음에 선도 조건부 기소유예라는 것은, 이 기소유예라는 단어가 중요한 단어인데요. 범죄의 혐의는 인정하지만 검사가 기소를 하지 않는 거예요. 기소가 뭐예요? 기소를 유예한다. 재판에 넘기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기소유예라고 하는 것은 공소를 제기하지 않는 처분, 그 사람이 어찌됐건 인간으로서 범죄가 있지만 청소년이라든가 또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정상을 참작해서 재판에 넘기지 않는 그런 것들을 우리가 기소유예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보호관찰 제도는 뭐냐면 범죄인을 교정시설에 구금, 그러니까 교도소에 수용하는 것보다는 정상적인 집에서 생활을 하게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그들을 보호하고 관찰하는 것이죠. 네, 이 보호관찰, 범죄인을 교도소에 수용하지 않고 사회생활하면서 일정한 감독과 지도를 받게 하는 처분입니다. 이게 어찌 보면은 교정시설에 구금하는 것보다 더 효과가 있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이런 것들이 우리가 교정복지 제도 중에 하나다, 프로그램 중에 하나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죠. 그 다음에 사회봉사 명령인데요. 사회봉사는 이들도 벌금을 내거나 구금을 하지 않고 일정한 봉사를 하게 만들어요. 어느 봉사하는 기관에 가가지고 특정 시간 동안 봉사를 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걸 보고 우리가 사회봉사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범죄 피해자 보호 지원. 그동안 우리는 범죄자들을 인권이라든가 범죄자들을 돌보는 그런 제도들은 이렇게 많이 해왔어요. 근데 범죄 피해를 받은 사람들, 그들을 보호하고 지원하는 제도는 좀 부족했었다, 이런 비판이 있습니다. 그래서 2000년대 들어와 가지고 범죄 피해자를 위한 어떤 제도들, 이런 것들 잘 만들고 있어요. 우리가 영화 같은 걸 보면 미국은 이 범죄 피해자 보호 제도가 아주 잘 돼 있어 가지고 범죄자를 찾는 증인이 된다던가, 그럼 나중에 범죄자들에게 보복을 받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그 증인 보호 프로그램, 뭐 피해자 보호 프로그램 이런 것들이 있어가지고 이름도 바꿔주고 직업도 새로 만들어주고 뭐 그런 프로그램이 미국엔 있어요. 교정복지 현장에는 어떤 것들이 있느냐, 앞서 얘기했던 뭐 이러한 관련된 기관들인데요. 한번 살펴볼게요. 교도소에도 우리가 교정복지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어요. 또 보호감호소, 특수교도소 이런 것들 다 하고 있어요. 또 보호관찰소 아까 얘기했죠. 교정시설에 구금하지 않고 집에서 정상적인 생활을 해요. 그런 다음에 보호하고 관찰하고 지도받는 그런 것들을 하죠. 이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교정복지를 하는 사람들이다. 실제로 보호관찰소에 사회복지사를 뽑습니다. 이 보호관찰소, 여기는 법무부 산하 공무원이죠. 그리고 또 사회봉사명령이죠. 그래서 사회봉사명령을 내렸으니 그 범죄자가 교도소에 구금되지 않고 사회봉사기관으로 봉사하러 갑니다. 하지만 그들이 봉사를 잘할 수 있는지 또 관리감독 해야겠죠. 네, 그렇게 해서 하는 역할, 그런 역할도 사회복지사들이 배정되어 있습니다.
또 소년원에도 아직은 어른이 아니기 때문에 소년원에서 주로 이제 뭐 학교라든가 직업훈련이라든가 이런 역할에 담당하고 있습니다. 또 소년분류심사원, 치료감호소, 갱생보호기관 뭐 이런 기관들에서 범죄를 저지른 청소년이나 범죄자들에게 너무나 가혹한 형법을 적용하는 것보다는 약간의 그 교정복지적인 그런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이런 교정 분야에서 우리 사회복지사는 어떤 역할을 해야 되느냐? 그들이 정상적인 생활을 해 나갈 수 있도록 원조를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네. 또한 그들이 범죄자들이 인도적 처우를 받지 못할 수 있기 때문에 그들이 인도적 처우를 받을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또한 범죄자들이 올바르게 자기 인식을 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여러 가지 교육, 순화, 지도 이런 것들을 통해서 본인들의 범죄가 잘못되어 있다 이런 것들을 가르쳐주는 역할을 하죠. 또 범죄자들의 정상화를 돕습니다. 이 정상화라는 건 뭐냐면 정상적인 생활을 한다 이런 거죠. 네, 비정상적인 것이 정상적인 것으로 되돌아가게 하는 건데, 이게 사회복지학 용어에서는 정상적인 일반인과 같은 생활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범죄자들의 가족과 자녀, 친구, 학교, 또 직장인 이런 주변 사람들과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그들의 관계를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것입니다. 또한 이렇게 범죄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결국에는 지역사회에 도움이 되는 것이죠. 국가와 지역사회에 지원이 되기 때문에 지역과 지역사회 자원도 발굴하고 또 그 지역사회가 안정적인 사회가 될 수 있도록 돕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우리 사회복지 실천 분야 2차 현장 군 사회복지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군은 군대를 얘기를 합니다. 네, 군인, 군대 이런 거죠. 그래서 군대의 구성원인 군인과 그 가족의 복지를 담당하는 그런 역할을 우리가 군사회복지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우리나라의 군사회복지와 관련된 담당 조직과 기구를 좀 살펴보면은요, 중앙정부 조직이 있고요, 국방부 조직이 있고요, 또 자조 조직으로 크게 세 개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중앙정부기관에서는 부처라고 하죠. 우리가 중앙 정부기관은 부, 처 이렇게 붙습니다. 그래서 뭐 국방부, 국가보훈처 이런 조직이 있고요. 또 국방부 산하 소속에는 국군복지단, 또 각 육군본부, 공군본부, 해군본부 이런 본부가 있고요. 또 자조 조직으로는 군인공제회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주로 군인들의 복지를 담당하고 그런 역할을 하는 조직과 기구가 있습니다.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이라는 직업이 있습니다. 이들이 바로 군사회복지의 역할을 가장 일선에서 담당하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나라는 아직 군사회복지라는 제도는 도입되지 않았지만 이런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을 통해서 거의 군사회복지 역할을 지금 담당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나라는 현재 2012년까지는 148명이 배치되어 있는 것으로 조사되어 있습니다. 네. 군인사법 이런 그 51조 사항에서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을 둘 수 있다. 뭐 이렇게 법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병영생활 전문 상담관은 군인이 아니죠. 그래서 군무원이라고 할 수 있어요. 군대에서 근무하는 직장인 군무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어떤 자격증이 필요로 하느냐? 사회복지사, 정신보건사회복지사, 청소년상담사. 그래서 이 세 가지의 자격증은 우리 사회복지 전공하는 학생들이 많이 취득하는 자격증입니다. 그 외에도 뭐 직업상담사라든가 임상심리 전문가라든가 이런 자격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그들의 학력 경력에 자격이 있어요. 그들은 5년 이상 상담 경험이 있거나 혹은 학사학위 소지사로서 상담이나 복지 학사학위 소지자로서 3년 이상의 상담 경험이 있는 사람, 혹은 상담이나 복지 관련 석사 이상 소지자로서 2년 이상 상담 경험이 있는 사람이 지원할 수 있는 그런 응시 자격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는 지금 사회복지 실천 분야 2차 현장까지 살펴봤습니다. 그러면 이 단원은 지금 2부로 나눠져 있으니까 지금 2부죠. 1부 때 해결 문제를 제시했거든요. 장애인 고용 문제라든가 이런 것을 어떻게 해결하면 좋겠느냐. 대기업이 장애인 고용 안 하고 부담금만 내려고 하는데 어떻게 하면 좋겠느냐, 이런 문제였는데, 지금 토론 문제는 다문화와 좀 관련된 문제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2018년도에 제주도에 500명이 넘는 예멘 난민이 입국했습니다. 근데 그들을 난민으로 수용하자, 우리가 받아들이자. 그래서 우리나라에 예멘이 어디예요? 아프리카에 있는 나라죠. 예, 아프리카에 있는 예멘이라는 그 피부색이 다른 그들을 우리도 난민으로 받아들이자. 그래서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받아들이자, 이런 거였죠. 그 다음에 또 반대는 난민을 받아들일 수 없다. 유럽 봐라. 유럽도 아프리카 사람들이 유럽으로 많이 가서 난민으로 난민이라는 그 인정받아서 난민으로 인정받아서 유럽에서 그들이 살아가는 동안 난민 사태, 테러 이런 문제가 많이 일어나니까 우리나라도 난민 문제가 심각하다, 그래서 받아들일 수 없다, 이런 찬성과 반대 입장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불과 100년 전에는 나라가 없는 나라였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 국민들도 전 세계로 뿔뿔이 흩어져서 난민이 됐었죠. 근데 그런 입장을 생각하면 우리도 인도주의적으로 난민을 받아들여야 되겠죠. 하지만 그 난민들이 진짜 난민이 아닌 뭐랄까 그 테러를 목적으로 한 난민들이 있어요. 또 IS 조직이라든가 뭐 이렇게 해서 대부분의 유럽 테러는 난민으로 온 IS 조직원들이 테러를 일으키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도 문제죠. 그래서 참 이런 부분을 찬성을 해야 될지 반대를 해야 될지 여러분들의 의견을 듣도록 하겠습니다.